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이폭구님 별풍선 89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와, 이거 overlord 또 이렇게 치워주고 있고.
아는 게 좀 부족한 게 아니에요.
와, 근데 이런 플레이를 기석이가 되게 잘한다니까.
모르는 거예요.
이런 게 제가 까다로운 거거든요.
아직 컨디션 자체가 최악의 상황이라면 초반부터 그냥 중반부터 계속 꼬였을 겁니다.
저런 게 사실 되게 귀찮은 건데 기석이는 저런 귀찮은 거를 많이 해.
이게 이 좋은 컨디션을 보여줬던 뮤탈리스크 4기, 5기, SCV 꽤 많이 잡아주지 않습니까?
많이 하니까 이게 저그 입장에서 좀 까다로운 부분이 있어요.
그런 움직임이 경기가 끝날 때까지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만 있다면 충분히 잡아낼 수 있어요.
일단은 히드라 찍네요. 이거 sunken 안 찍고 히드라로 막겠다는 거거든요.
마침표를 좀 잘 찍어야 되는데 일단 히드라의 스캔.
본진 command인가요, 저거? Command. 와, 팩더블. 아, lurker 아니에요.
일단 카드를 꺼내들긴 했습니다.
Lurker 아니고 이거는 히드라 속업, 히드라 속업, overlord 속업.
네. 준비해주고 있어요.
와, 근데 SCV가 잡혔어. 이거는 lurker가 아니고 이거는 히드라 spire네.
이제 나왔고요. 나왔습니다. 잡아내고 나서 앞마당에서 히드라가 지금은 나왔고요.
아, 이거는 그냥 히드라를 뽑아서 vulture 몰아냄, 그러니까 히드라 뽑아서 vulture 몰아냄과 동시에 히드라 압박, 그러니까 테란한테 히드라 압박하면서 spire 올려서 뮤탈이에요, 뮤탈.
이런 움직임이죠. 우선적으로 뭔가 이제 선수비 이후에 상대방의 vulture 수비가 많은 의미이기 때문에 vulture 수비를 SCV라든가 히드라로 하겠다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고.
이거 지금 build 먹었어, 저거가. 저는. 와!
입구.
와! 막았어! 와, 이거 개이득이죠, 저그.
나오면서 지금 히드라가 이 상황에서 히드라의 정찰을 놓고 앞마당 먹는 시점에 뭔가 이제 뮤탈리스크를 활용하기 위한 방법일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머릿속으로 정찰을 이후에 이제 김성대
지금 아까 실피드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실피드랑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데 아까랑 다른 점, 저거가 좋은 점, 3벌처가 다 잡혔어. 뮤탈만 있는 게 아니라 히드라도 이미 뽑아 있어. 그러니까 히드라 den이 이미 올라가 있다는 게 커요.
위로 좀 뮤탈을 히드라도 지금은 협공을 하겠다라는 이런 생각이고.
그거는 뭐냐, 아까는 히드라 den 안 지어놓고 뮤탈 방업해서 역으로 뮤탈 엇박자로 찍는 build였는데 지금은 저가 뭘 해도 되냐면 뭘 해도 돼.
네. 그러면 히드라가 지금 저 위치에서 위쪽으로 올라오는 위쪽 능선을 올라갈 정신없는데 일단은 뭐 올라가서 수리 나가는 것도 수비를 할 수 있겠고요.
여기서 뮤탈을 더 뽑아도 되고, 여기서 뮤탈 5개만 뽑아놓고 히드라 업그레이드 찍어서 히드라 한번 압박해도 되고, 뭐 아니면은 드론 째면서 뭐 두시 멀티 쪽 해가지고 좀 더 째는 식으로 해도 되고, 그냥 뭘 해도 돼요.
위로 멀리 예,
근데 이거 지금 약간 느낌이 lurker, 아, lurker, 이거 lurker는 저글링이야.
이게 평소 bionic 터렛이라도 빨리 지으면서 히드라에 대비하게끔 만들고 뮤탈리스크 뮤탈리스크에 대비하게끔 만들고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터렛 정말 중요한데 몸으로 막아야 돼요.
이건 저글링이야. 바로 찍고 저글링이야. 저글링이죠. 근데 안정적인 선택을 해도 되는데 쇼부를 친다? 이거는 좀 더 봐야겠죠. 스캔이 없어. 스캔이 없고 mine이 일단 앞마당에 없거든요. mine 점사해야죠. Mine 점사해야죠.
몸으로. 근데 너무 깊게 들어갔어요.
Mine 점사해야죠.
네. lurker 깊숙하게 들어갔어요.
일단 lurker 박혔고, 아, 근데 lurker 그게 없다. 골리앗이 없다.
이게 터렛이 올라가야 아래쪽에 이제 터렛이 있기는 한데 이게 들어오는 과정이 가시밭길이라.
골리앗이 없다. 끝났다. 끝났다. 골리앗이 없어. 골리앗이 없어. 골리앗이 없어. 다 잡혀. 골리앗 다 잡혀. 이게 올인이 아니고, 이게 올인이 아니고 이러면서 뮤탈 한 번 더 찍을 수 있어.
들어오는 과정이 가시밭길이에요.
골리앗 다 잡혀.
자, 내려오세요. Mine. 자, 그런데 체력이 많아요, 이 vulture.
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이미 피해 다 받았어.
이 lurker는.
피해 다 받은 거야, 이거.
그렇습니다.
SCV 다 잡혔죠. 이걸 이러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피해 준 다음에 SCV 다 잡았죠.
터렛이 버텨주고 있을 때 뭔가 이제 구원 병력이 와서 lurker를 제거해줄 수 있다면은야 극적으로 수비를 하면서 앞마당 쪽에 lurker를 좀 잡아내는 상황이 될 텐데 일단 앞마당 쪽을 SCV는 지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러면은 드론 한번 찍고 지금 뮤탈 찍어도 돼요. 이거 그냥 앞마당만 드는 게 나아. 이거 본진 못 들어가. 안 들어가는 게 나아. 지금 드론 찍고 있죠, 지금 이미.
네.
이 마음 이해합니다.
지금 이러면서 역뮤탈 찍으면서 2시 멀티 먹으면 돼.
그렇죠. 제대로 낚아버렸습니다.
아, 근데 드론,
네.
이게 아무리 봐도 이 vulture로 슬슬 움직이니까 2시 확장한 것 같거든요.
이거 좀, 이거 큰데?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움직였었는데 러커가 딱 둘 남은 이런 상황인데 저 lurker를 제가 많지 않은 이런 상황이었고
드론 다 잡히는데? 근데 이미 엄청 유리해. 이거는, 엄청 이게 역뮤탈 찍으면 돼. 뮤탈 한 번 더 찍으면 돼요. 3회처리 상황이고 드론도 어느 정도 차 있는 상황이고, 아까 그 상황이랑 비교 불가야. 아까 그 상황이랑 비교 불가고 지금 레이스 잡았죠.
네.
투뮤탈로. 근데 그래도 지금 게임 끝났죠, 이거.
예, 최대한 버텨보자 이런 생각을 했을 텐데 예, lurker가 또 제거가 안 됐습니다.
이거 못 막죠. 11뮤탈. 예, 끝났어요. 배슬기까지 다 봤기 때문에 저 베슬 그 기지는 업테란까지 간다는 거를 암시하기 때문에 일단 저 입장에서 너무 편하죠.
lurker가 이런 식으로 앞마당까지 복귀하게끔 상황을 만들어주고 mutalisk가 또 이 이제 유리하기 때문에 hatchery 지어야지.
앞마당도 안 돌아가고 많이 그냥 기울었다고 보면 돼요.
이러다가 아까 문
기석이의 저 플레이에 좀 약간 말리는 느낌이 없잖아 있어.
네, lurker 중간에 마인 밟고 상대 맞아서 죽었고요.
오늘 전체적으로 성대가 약간 기석이가 좀 약간 물고 늘어지는 게임에. 근데 지금 이것도 소모당하죠. 지금 뮤탈에 골리앗이 소모당하면 게임이 더 불리합니다.
어느 지역으로 병력이 오더라도 사실은 그냥 주력 부대가 움직일 수밖에 없거든요.
강하게 압박해도 됩니다. 김성대. 그렇죠. 이렇게 적극적으로 해도 돼요.
들어와서 하나씩 끌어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은 대충 어떤 상황이냐면 그냥 히드라만 뽑아도 돼.
내려와서 일꾼만 잘
그러니까 뮤탈 지금 뮤탈 털고 있죠. 이거 탱크 타이밍이 늦거든요. 테란 입장에서. 탱크 타이밍 늦기 때문에 이거 4해처리에서 히드라 한번 빡 뽑아가지고 두 부대 모아가지고 히드라 뮤탈 그냥 테란 앞마당 진격하면은 테란 그때 뭐 나와봤자 탱크 한두 개?
일단은 뭐 는 없는데
벙커 보면은 그냥 안 들어가면 돼. 벙커 보면 안 들어가면 돼. 벙커 보면.
되기 전에 일단은 mutal이
그렇지. 안 들어가면 돼요. 이거 들어가네.
탱크가 필요하겠는데요.
그렇죠.
뮤탈 같이 가. 뮤탈 같이 가야지. 갈 거면.
네, 중간에 이제 벙커와 골리앗의 배치로 지금 수비를 하고 있는데
어? 아니 뮤탈 같이 가야지. 뮤탈이더라. 지금 뭘 뽑으려고 하는지는 모르겠어. 일단 퀸 뽑으려고 하는 것 같아. 가스가 모이는 거 보니까. 근데 퀸을 뽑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타이밍이 뭔가 지금 아다리가 좀 안 맞는 느낌이긴 해요. 솔직히 말해서.
나와야
들어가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드랍인데 이거 일단 좀 더 봐야 돼요. 이거 일단 이게 다가 저거 베슬기지 깨면은 좋을 것 같은데.
입장으로서는 지금 9시 확장을 가져가는 시기였기 때문에 병력들이 다 남아있긴 했었거든요.
네. 자, 탱크가 와서 위치를 잡고 있고.
와, 베슬기지 깼다. 이거 깼다.
자, 파괴!
크죠 이거? 이거 1레디 업그레이드 안 됐거든요 이거. 근데 이거는
양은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돌아도로 시간 많이 끌습니다.
뮤탈로 그냥 한방 병력을 다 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왜냐? 1레디 업이 안 돼 있거든요 지금.
힘들면서 결국 그냥 갇혀 있었어요.
게임 그냥 확실하게 소모해가지고 죽이는 게 나아.
그러다 보니까 서플라이 다 나온 상황인데
애매하게 하이브 유닛 뽑으려고 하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싸우는 게 나아요.
지금 이레디가 없어서 예, 한번 붙었지 않습니까?
이거 1레디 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저그 입장에서 개이득이죠 이거.
이게
다수로 서플라이 이 science facility를 깼기 때문에 mutalisk를 공격 소비도 있었고 드랍에 그래 손에 아니 먹고 나머지 돌아가고 있으니까 이 병력으로 상대 멀티 하나라도
근데 이 판단이 최고의 판단이었어. 지금 상황에서 베스트 판단한 거예요 김성대는. 이거는 게임이 아예 기울었어요. 왜냐 이거 탱크 다 잡히고 소모 완전 완벽하게 당했거든요. 아니 이게 저가 생각이 많아서 약간 게임이 좀 루즈해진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작용을 하면서 이 병력으로 지금은 주력 병력 다 물리치는 상황입니다.
저가 생각이 너무 많았어 게임 하면서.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이게 되게 내가 유리한 건 아는데 이걸 어떻게 뭐냐 어떻게 해야 되지?
프로토짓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일반적인 경기에서 이레디가 개발되다가 파괴가 되는 바람에 중단되어 되는 경우는 그냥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내가 게임 풀어나가야 되지에 대한 고민이 많았던 것 같아. 여기서 히드라 한번 더 뽑아야 될 것 같은데.
만들어냄으로써 네, 그 히드라의
히드라 다시 뽑으면 돼요.
아주 오묘하게 재밌습니다.
히드라 모으면 돼. 히드라 모으면 돼. 지금부터는 히드라 모으면 돼. 히드라 한 두 부대 모으면 돼. 그러면 역뮤탈 타이밍이 안 나오거든요.
깰 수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지상 유닛을 뽑아야 되는데.
취재
기석이 땀 흘렸어.